자, 오늘 태양계의 구성 들어갈 겁니다. 자, 우리 이때까지 계속 태양계 배우고 있는데, 자, 오늘은 다른 행성들도 중점으로 좀 잘 살펴볼게요. 자, 우리 이때까지 태양계, 태양계 배울게요. 자, 우리 태양계라고 하는 거는요, 중심이 뭐냐면은, 자, 그 반짝반짝 스스로 빛을 내는 반짝반짝한 천체를 뭐라 그러지?
음, 뭐더라?
뭐라 그랬더라?
항성? 광원?
어, 광원 역할을 하는 뭐냐면 항성이라 그래요. 항성. 어, 스스로 빛을 낼 수 있는. 아, 그리고 여러분들 필기하세요. 필. 너 노트 안 돼봤어? 노트 안 돼봤어? 어, 좀 더럽네. 필기하세요. 필기. 자, 이렇게 선생님이 방금 얘기한 것처럼 스스로 반짝반짝 빛을 내는 천체인 항성이란 게 있습니다. 자, 태양계의 항성은요, 태양이에요. 어, 태양계의 항성은 태양입니다. 이 항성을 별이라고도 부르는데 스스로 빛을 낼 수 있는 반짝반짝한 천체를 태양이라고 합니다.
이거 오늘 해봤다니까.
했대요?
한 거 같다며.
프린터. 쥐들 프린터 없다 그랬는데. 어, 한 거 같으면
막 몇 문제나 한 거 같고 몇 문제는 안 한 거 같다며. 그냥 시킬.
응, 그냥 시키면 돼. 다 맞겠네 그러면은. 아이고 또 참. 자, 스스로 빛을 내는 반짝반짝한 천체를 항성이라고 합니다. 자, 이 항성, 아, 뭐 좀 적어줄까? 스스로 빛을 내는 천체. 이 천체는요, 굉장히 질량이 큽니다. 질량이 커서 이 중력이라는 거, 여러분들 중력이 뭐죠?
와, 지구가 그
끌어당기는 힘, 좋아. 자, 질량을 갖는 물체가 끌어당기는 힘이거든요. 자, 태양 같은 경우에는 질량이 굉장히 크다 보니까 다른 천체들을 끌어당기게 되는데, 자, 항성에 끌어당겨진 애들을 뭐라 그러냐면은 행성이라 그래요. 행성.
행성. 항성 주위를 공전하는 천체라고 합니다. 위를 공전하는 천체. 그러면은 여러분들 행성 다 기억하고 있는지 어, 적자 적자 기억 한번 테스트 해볼까? 자, 태양과 제일 가까운 행성 뭐 있지? 뭐예요? 뭐지? 수성! 야, 이거 초등학교 때 했는데? 어허, 자, 그 다음에는 금성!
금성.
그 다음에 어, 지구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우리 살고 있잖아요. 지구.
화성.
그렇지. 화성.
목.
이, 어, 맞아. 근데 이 목성 가기 전에 이 짜잘짜잘한 요 행성도 아닌 것이 행성보단 작은 애들이 엄청 많이 분포하고 있는 지대가 있습니다. 어, 행성도 아닌 요 조그만한 애들을 소행성이라 그래요.
음.
음. 행성도 아닌 이 쬐깐한 것들을 소행성이라 그래요. 자, 이 소행성 지대를 넘어가자마자 엄청 커다란 행성인 뭐가 있다? 목성! 아까 얘기했던 목성! 그리고 그 다음에 얘도 커요, 얘도 커요, 얘도 크고 고리까지 있어요. 토성. 그리고 커다란 애들 또 더 있다. 천왕성. 또 하나 더.
해왕성.
해왕성.
근데 하나 더 있지 않아요?
옛날에는 어?
하나 더 있지 않아요?
옛날에 하나 더 있었다?
여왕성?
맞아.
지금 사라졌나?
맞아. 자, 있잖아요. 이 행성이라는 거는요. 이 행성이라는 거는 자, 이 태양 주위를 돌고 있는 공전 궤도라는 게 있거든요. 태양 주위를 이렇게 돌고 있는 공전 궤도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 공전 궤도에는 행성만 있는 게 아니에요. 짜잘짜잘 암석 덩어리들이 있거든요. 어, 수성만 돌고 있는 게 아니야. 근데 여기서 수성이 제일 크고 질량도 크고 중력도 커요. 근데요, 이 명왕성 같은 경우에는 이 공전 궤도에 얘랑 비슷한 애가 하나 더 있는 거야. 어. 그러면은 이 명왕성은 이 공전 궤도에서 지대적인 얘가 짱이 아니네? 일짱을 해야 행성이거든. 이 공전 궤도에서 짱을 먹어야 행성이거든. 근데 얘가 짱을 먹었다가 지랑 비슷한 애가 하나가 더 생긴 거야. 아, 보인 거야. 하나 더 발견이 된 거야. 그래서 얘는 이 공전 궤도에서 짱 자리에서 물러났어요.
그래서 얘네들을 뭐라 그래요? 왜소행성이라 그래요. 음. 명왕성은 물 밀려났어요. 밀려났어요. 왜소행성. 그래서 오늘 이 행성들에 대해서 쭉 다 살펴볼 거예요. 행성들에서 쭉 다 살펴보고 이 태양 같은 경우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일단은 행성 먼저 보고 쉬는 시간 갖고 뭐 쭉 해봅시다. 수성! 수성 먼저 가볼까? 수성 먼저 가보자. 수성 먼저 가보자. 자, 수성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못생겼어요. 어, 선생님 너무해요. 아니 그냥 뭐 진짜 못생겼어 얘네들. 못생겼어 못생겼어. 어, 왜, 왜 그렇게 얘기해요? 자, 일단은 얘 있잖아. 크기가 제일 작거든요. 어? 크기가 제일 작아. 어. 에이, 쬐깐해 쬐깐해. 우리 행성이야 얘? 어, 행성으로 불러줄 거야? 에이, 쬐깐했네. 근데 못생겼다? 못생겼다라는 게 뭐냐면은 운석 구덩이가 되게 많다라는 거야.
음.
자, 이 운석 구덩이가 많은 이유는 자, 이것 때문이야. 뭐냐면 대기가 없고 물이 없기 때문에. 대기가 없고 물이 없기 때문에. 자, 운석이라고 하는 거는요. 자, 지구는 대기가 있잖아요. 공기 있잖아요. 맞아요?
네.
어. 자, 운석이라는 거는요. 멀리서 돌덩어리가 이렇게 오는 거야. 멀리서. 어? 멀리서 돌덩어리가 오는 거야. 근데 멀리서 돌덩어리가 빵 맞히면 운석 구덩이가 생기는 건데, 어, 지구에는 그런 거 없지 않아요, 선생님? 어. 왜냐면은 얘 운석이 쭉 돌덩어리가 쭉 하면서 이 공기와 마찰하면서 타거든요. 그래서 이 엄청난 큰 돌덩어리도 지구 안에 오면은 요만한 거, 요만한, 요만한 돌덩어리로 다 타가지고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이 타면서 불꽃을 일으키는 게 별똥별이잖아. 음. 자, 그래서 어, 대기가 없는 수성은요, 태울 수 없겠네? 운석을 태울 수 없겠다, 그지? 그래서 운석을 그대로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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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맞아가지고 멋생겼어요, 멋생겼어요. 운석 구덩이 겁나 많아요. 자, 그리고 이 운석 구덩이가 좀 생기더라도, 운석 구덩이가 생기더라도 대기와 물이 있으면은, 여러분들 그거 기억날라나 모르겠네. 풍화침식 작용이라고 들어봤어요?
어, 뭐지? 풍화 침식 작용이라는 거는 이 대기가 바람이 깎고 물이 깎는 거야, 암석을. 어, 원래는 요렇게 생긴 산도, 아니 산, 산이라고 하면 너무 크다. 요런, 요렇게 생긴 언덕 같은 것도 바람이 불면은 깎여가지고 요런 식으로 어, 물이 흘러가면서 깎아내리는 거거든요. 깎아내면은 울퉁불퉁한 것들이 맨들맨들해져요. 그래서 그 맨들맨들해지는 과정을 어, 바람이 해주고 물이 해주는데, 어머, 바람도 물도 없네? 풍화 침식 작용이 안 되네? 뭐라고요? 풍화 침식 작용이 안 되네? 그래서 이 운석구덩이가 많이 생겨도 얘네들이 깎아주면 맨들맨들해질 텐데 그냥 운석구덩이를 그대로 갖고 있어요. 그래서 뭐 생겼어요, 뭐 생겼어요. 그리고 하나 더. 이 대기는요, 무슨 역할을 해주냐면 중학교 삼 학년 때 기권할 때 자세하게 배울 건데, 대기는요 패딩 역할을 해준다고 보면 돼. 보온 역할, 보온. 보온. 봐봐. 이 태양의 에너지가 쭉 들어올 거잖아. 태양 에너지가 쭉 들어오면은, 자, 이 대기는요, 에너지를 받아서 천천히 천천히 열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따뜻하게 온도가 천천히 올라가다가, 자, 밤이 됐어. 태양 에너지 못 받아. 어, 밤이 되는 요 공간에서는 아, 요 열 에너지를 천천히 내보내는 요 패딩 역할을 하거든요. 어, 근데 여기 공기가 없네. 어, 태양 에너지 받으면 엄청 뜨거워졌다가 밤 되면 엄청 차가워지겠네? 아, 낮에는 엄청 뜨겁다가 밤에는 엄청 차가워지겠네. 그걸 뭐라 그러냐면 일교차가 크다라고 해요. 일교차가 크다. 얘네들 무슨 특징 때문에 이 두 가지가 나왔다고? 대기가 없고 물이 없기 때문이다. 아하, 그렇군요, 선생님. 수성은 이런 특징이군요. 맞아요. 자, 다음 금성 가봅시다. 금성. 금성은 대기 있어요. 어, 금성은 대기 있어. 금성 대기 있어. 금성 대기 있는데 대기가 너무 많아서 문제야. 어? 대기가 너무 많다고. 그 무슨 말입니까, 선생님? 자, 지구의 공기의 양을 일 기압으로 한다면은 압력으로 재거든요. 공기의 양을. 어, 공기가 누르는 힘. 공기의 양은 압력으로 재는데 지구가 일 기압이라면은 금성은 몇 기압이냐면은 구십이 기압이에요. 지구 공기의 구십이 배가 있다라는 거지. 심지어 그 공기는 뭘로 이루어져 있냐면 이산화탄소로 이루어진 대기예요. 여러분들, 이산화탄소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우리 공기에 이산화탄소 많으면 뭐가 문제가 된다고 배웠어요?
환경을
환경오염으로 통해 이산화탄소가 많아지면은 지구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댔지? 이산화탄소량 많아지면? 지구 온난화.
얼마나?
왜냐면은 이 이산화탄소는요 뭐냐면은 온실기체거든요. 어, 온실기체. 어, 열에너지를 꼭 갖고 있다라는 거야. 꼭. 그래서 이 온실기체 때문에 얘네들 표면 온도가 사백칠십 도까지 올라가요. 어, 표면 온도가 사백칠십 도까지 올라가요. 엄청 덥다라는 거지. 엄청 더워. 엄청 더워. 엄청 더워. 그리고 이 이산화탄소의 대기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 이 이산화탄소 탄소는 반사율도 좋거든요. 반사율? 어, 빛이 들어오면 반사시키는 반사율이 좋거든요. 그래서 지구에서 행성들을 관측했을 때 가장 빛나요. 가장 밝게 보여요. 가장 밝게 보여요. 적고 있어?
예?
적고 있어 다?
예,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적어. 그래서 샛별이라고도 많이 불러요. 샛별. 얘도 운석구덩이 있거든요. 운석구덩이 있어요.
존재하지만은 근데 대기가 있으니까 무슨 작용이 나타나겠다?
풍화 침식.
그렇지. 운석 구덩이가 있지만 수성과 다르게 표면이 평탄해요. 음, 표면 평탄해요. 뭐 때문에? 풍화 침식 작용 때문에. 얘는 화산도 있어요. 음. 특징이 되게 많죠. 자, 얘들아, 다음 지구다. 지구. 선생님, 지구는 우리가 살고 있는 데 아닙니까? 그지? 그래서 우린 지구에 대한 지식이 너무 많아. 어? 지구를 이때까지 계속 배웠거든, 우리. 그래서 지구의 특징은 크게 언급 안 하고 요거 하나만 언급할 거야. 지구는요, 생명 가능 지대에 있어요. 엥? 선생님, 생명 가능 지대라는 게 뭡니까? 말 그대로 생명체가 살 수 있는 지대라는 거거든요.
서우 이거 다 끝났는데 뭐 해야 돼요? 아니면 보내?
서우요?
네. 이거 하 이거 매기러 왔다는데 다 매기고 첨삭까지 다 했어요.
아, 책 다 풀려져 있는지 좀 확인 좀 해주시겠어요?
그럼 보고 만약에 풀려 있으면 보내면 되네요.
네, 그거 책 다 매기고 그 뒤에 내신 대비서도 다 풀라고.
오, 오늘 못 가나요, 저?
저, 예. <laughs> 어. 자, 자, 생명 가능 지대. 생명체가 살 수 있다라는 지대입니다. 자, 생명체가 살 수 있으려면 뭐가 필요하냐면은 물이 필요해요. 물.
물, 공기.
맞아. 물, 공기. 자, 물, 물이 핵심입니다. 물. 자, 이 물이 액체 상태로 존재해야 돼요. 이 물이 액체 상태로 존재해야 됩니다. 자, 이 지구보다 좀만 더 가까우면 이 물이 액체 상태로 존재하지 못하고 끓어가지고 기체 상태인 수증기로 존재합니다. 자, 지구에서 좀만 더 멀어지면, 어? 태양에서 지구보다 좀만 더 멀어지면은 이 물은요, 고체 상태로 존재하는 얼음으로 존재합니다. 얼어버려요. 태양과 좀 멀어지니까 얼어버려요.
자, 지구 요 지대에서만 딱 물이 액체 상태로 존재할 수 있고 좀만 태양에 가까우면 이 물이 수증기가 되고요. 끓어버려가지고 자, 좀만 더 멀리 오면은 추워가지고 이 물이 얼음으로 존재해요. 액체 상태로 존재할 수 있는 지, 행성은 지구가 유일합니다. 자, 그래서 옛날에 다 했어? 너 몇 시에 왔냐? 아, 애매한데 저 새끼 저거. 어. 자, 이 물이 있잖아. 우리 역사에서도 배우면은 세계사에서 배우면은 물이 있는 그 환경에서 뭔가 문명이 많이 발달하지 않니? 메소포타미아 문명 같은 거 있잖아요.
아, 네.
어, 하천이 있는 거기서 조금 뭔가 문명이 발달하고 생명체가 살아갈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 인간도 칠십 퍼센트가 물이란 말이야. 그래서 물이라는 거는 액체 상태의 물이라는 건 생명체의 굉장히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그래서 우리 지구는 물이 액체 상태로 존재할 수 있는 생명 가능 지대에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되나요? 그리고 지구는 또 지구를 돌고 있는 어떤 애가 있는데? 그렇지. 자, 행성 주위를 도는 것을 위성이라고 합니다. 되나요? 행성 주위를 공전하는 천체를 위성이라고 합니다. 음. 달 하나 있어요. 위성 하나. 음, 지구 특징 요거만 하면 돼요. 생명 가능 지대고 달이 하나 있다. 위성 하나 있다. 이 끝이야. 지구 특징. 음. 우리 너무 많은 걸 알고 있거든. 돼요? 자, 화성 가볼까요? 화성? 화성까지만 하고 쉴까?
네.
어, 힘들어, 힘들어. 첫날부터 힘들어. 첫날부터 힘들어. 화성은 특징이 개 많아요. 왜요? 우리 일론 머스크 형님 알아요?
화성 갈 거예요.
화성 갈 거니까 그러고 있잖아요. 화성 갈 거니까. 그래서 우리 지구인들은요, 화성에 좀 살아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연구를 되게 많이 한 거야. 그 화성에 흙 퍼오고, 어? 화성에 뭐 감자도 심니 많이 뭐, 어? 어. 그래가지고 화성 가려고 화성에 대한 연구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특징이 엄청 많아. 지금부터 그거 다 적어야 돼요. 알았죠?
자, 아까 생명 가능 지대에서 태양보다 좀 멀어지면은 이 물이 뭘로 존재한다고요?
얼음.
얼음으로 존재한다고요. 그래서 이 화성 같은 경우에는 물이 얼음으로 존재하는 구역이 있는데, 자, 그걸 극관이라고 합니다. 극관. 음.
약간 그거 같아요. 북극, 북극 얼음.
북극, 그렇지! 극지방에 있는 그 북극 얼음처럼 얘네들도 이 극지방이 제일 춥단 말이야. 자, 이 극관이라고 하는 거는 물이랑 어, 이산화탄소가 섞인 구역입니다. 이게 극관이 신기한 게 어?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이런다? 왜 그런 줄 알아? 계절이 있기 때문이야. 겨울엔 커졌다가 여름에는 작아져.
여름엔 작아져요.
그러면은 얘는 계절이 존재한다라는 거든. 극관이, 극관이 커졌다가 작아졌다 하면서 계절의 변화가 나타난다고요. 계절의 변화. 계절의 변화가 존재해요. 계절은 왜 나타나는지 알아요, 여러분?
음,
계절은 왜 나타날까? 가민아? 계절은 왜 나타나요?
음,
왜요? 왜 나타나냐면 얘네들 행성들은 자전을 하거든? 어, 뱅글뱅글 도는 자전축이라는 게 있어. 자전축이 기울어져 있기 때문이야. 어, 계절은 자전축이 기울어져 있기 때문이야. 기울어진 자전축. 음. 선생님, 얘는 대기 있습니까? 네! 대기 있어요. 대기 있어요. 금성이랑 비슷하게 이산화탄소의 대기가 존재하거든요. 근데요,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왜냐면 영 점 영영영육 기압의 대기거든요.
어, 있긴 있어. 아주 희박해요, 아주. 어, 어. 그래서 이거 온실기체라고 했잖아요. 얘 있으면 따뜻해야 되잖아. 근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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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없다시피 있으니까, 거의 없다시피 있으니까 얘 표면 온도는 얼 몇 도냐면은 마이너스 육십 도입니다. 추워요. 또 하나의 특징. 화성은 우리 지구에서 관측하면 되게 빨갛게 보인다. 왜 그런 줄 알아요? 붉게 보여요. 어휴, 피곤해. 야, 첫 수업인데 너? <laughs> 어, 지구에서 붉게.
이산화탄소를 이어져 있어서 그런 거야.
아, 아니야. 뭐 때문이냐면 이 녹슨 철들이 많아요.
아,
어, 그거를 산화철이라 그래. 산화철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붉게 보입니다. 음. 특징 많지?
네.
특징 왜 많다 그랬어?
연구를 많이 해서
왜, 왜, 왜? 살라고 한번 살아보려고, 그지? 어! 왜 살아보려고 했냐면 이유가 여기서 나옵니다.
지구온난화 때문에
아니, 이 왜, 왜 화성을 택했을까? 많고 많은 행성 중에.
그 겉에 물이 보여서 물잖아.
겉에 물. 물, 물이라기보단 얼음인데, 자, 옛날에 물이 흘렀던, 물이 흘렀던 흔적이 존재해. 대박! 물이란 건 뭐라고 했어요? 생명이 가능하게 하는 애라니까. 물은 생명체가 살 수 있는 애라니까. 근데 물이 흘렀던 흔적이 존재해? 야, 여기 옛날에 생명체 살았던 거 아니야? 야, 아니 우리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이 물이 흘렀던 흔적이 뭐냐면 협곡이야, 협곡. 협곡. 물이 흐르면서 산을 깎아내리면은 그게 협곡이 되는 거거든요. 생명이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러냐. 어? 생명 가능? 어, 생명 가능? 막 이러고 있는 거야. 생명 가능? 막 이러고 있는 거야. 또 마지막으로 얘의 특징은 올림포스 화산이라는 게 있습니다. 화산이 있는데 애칭, 어, 얘는 애칭 지어준 거야. 아이고, 우리 화성, 화산도 존재하네.
아, 우리 화성 우리도 어? 살아보니까 이 화성에 또 이름도 지어줄까? 올림포스라고 하자. 뭐 이런 식으로. 쉬는 시간 꼭 있어야 돼요?
지금 저 밑에 물 사고 안 돼요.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목말라요.
아, 이게 있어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얼른 다녀오겠습니다.
아, 십 분 정도 쉬고 그 뒤에 쭉 이어서 할게요.
네. 네.